예.
아, 안녕하세요.
제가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.
아니, 또
아, 그럴까요? 예, 여기 같이 해달라고. 예. 그러면 저 우리 전 이사님이 이렇게 이렇게. 예.
이건 유튜브야.
아, 네.
<laughs>
다른 사람 진짜로. 아, 잘하셨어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부산. 근데 뭐 보상도 아직 안 했는데 설계해놓고 나서 아니, 도시계획까지 놓고 보상개발 통신까지 하고 맞죠?
8시 10분까지. 혹시 또 구름이 싹 걷히고 해가지고
해는 아니 이미 이제 해는 떠가고 있거든요.
어제 보니까 8시 10분에 뜨더라고요.
아니 계약을 하는 거는 그때도 필요한데 되는 거고 빨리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2020 경자년 새해 해돋이 행사를 신순교 묘소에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지금 원주도 지지면에서 원주는
휴양 뭐 그냥
예, 사진 좀 찍겠습니다.
어떻게
여기 나와서. 앞에 봐주십시오. 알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아자마로 촬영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자. 안 돼.
어이구.